그에게서 그 모습이 얼마나 보이는지에만 최대한 포커스를 맞추셔야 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본인이 진짜 원하는 것조차 모르고 살 때가 많기 때문입니다. 고로 상대에게 나와 잘 맞는 부분이 있는지 없는지를 정확히 알아보기 위해서는 좋은 사람을 만나고 싶다. 대한민국 모든 솔로들의 간절한 염원이자 소원일 것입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이 다 좋은 남자, 좋은 여자를 만날 수는 없죠. 정작 진짜 좋은 사람을 만나 행복하게 연애하는 사람들은 극소수일 뿐이니까요. 세상 참 불공평합니다. 그죠? 그런데 여러분들은 혹시 그런 생각을 해보신 적이 있나요? 아니 그럼 좋은 사람만 골라 만나는 사람들은 뭐고 나는 도대체 그들과 뭐가 달라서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없다는 말인가? 좋은 사람과 연애하는 사람들은 전부 사회적 가치가 넘사벽이라서, 아니면 태생부터가 인기쟁이의 인싸라서, 뭐 아예 부정할 수는 없지만 저는 그게 꼭 정답이라고만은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일까요? 좋은 사람을 만나는 사람과 좋은 사람을 만나지 못하는 사람들의 가장 결정적인 차이는 바로 좋은 사람을 알아볼 수 있는 눈의 차이일 뿐이니까요. 부정하고 싶은 분들이 많겠지만 그냥 솔직하게 얘기할게요. 충격받지 마세요. 여러분, 세상에는 좋은 사람이 의외로 많습니다. 여러분들은 단지 그들을 알아볼 수 있는 눈이 만들어져 있지 않기에 지금도 그들을 계속 떠나보내고 있는 것일 뿐이죠. 오늘은 바로 그런 분들을 위해 정말 좋은 사람을 알아볼 수 있는 두 가지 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런데 그 전에 우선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는 장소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해볼게요. 솔직히 아무리 연애에 대한 지혜가 쌓이고 사람 보는 눈이 정확해져도 그런 좋은 사람을 자주 만날 수 있는 곳에 있지 않으면 그걸 쓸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없을 테니까요. 좋은 사람은 대체 어디에 많이 있는 걸까요? 물론 제일 이상적인 건 여기저기 모임에 참여도 해보고 소개도 받으며 직접 발품을 팔아보는 거겠지만 그건 비교적 시간적 여유나 정신적 에너지가 많을 때나 가능한 얘기고요. 인스타에서 마음에 드는 사람과 소통을 하거나 소개팅 앱을 써보는 것도 꽤나 좋은 방법이긴 한데 아무래도 공개적인 에스엔에스 노출을 꺼리거나 단지 매칭만이 목적인 소개팅 앱에 대한 부담이 있는 분들께는 선뜻 접근하기 쉽지 않다는 게 단점이죠. 또 저 모든 것을 다 부지런하게 한다고 해도 각자의 성향이 어떻고 취미가 어떻고 관심사가 어떤지 일일이 대화하며 맞춰보고 따져보기에는 그 또한 시간과 비용이 많이 들어간다는 점을 감안했을 때는 딱히 효율적으로 생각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저 모든 문제를 동시에 해결할 수 있는 매우 획기적인 서비스 하나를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그동안 석구리의 채널을 자주 보셨던 분이라면 아시겠지만 저 광고 잘 안 하는 거 아시죠? 솔직히 그동안 여러 업체에서 dating 앱이나 소개팅 어플에 대한 광고가 심심찮게 들어왔었는데 방금 앞서 말씀드린 저 문제들 때문에 굳이 여러분들에게까지 추천해드릴 정도는 아니라는 생각에 번번이 거절하곤 했습니다. 그런데 드디어 얼마 전 여러분들에게도 자신있게 소개해드릴 수 있겠다 할 정도를 만나게 된 것 같아 당당히 추천해드릴게요. 질문과 답변으로 연결되는 만남, 플린트라는 앱인데요. 제가 이 광고를 결심하게 된 가장 결정적인 계기가 이 앱의 강점을 딱 한마디로 요약하면 굳이 매칭이 되지 않아도 정말 자연스럽게 대화가 잘 통하는 사람과 소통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또 다른 앱들에 비해서 이 앱은 생소하게도 인스타그램 스토리 같은 형태로 운영된다는 점이었어요. 인스타 스토리처럼 내가 좋아하는 사진과 질문을 올리면 그 질문이 웃기게도 알고리즘을 타고 다른 사람에게 전파가 되고, 다른 사람들의 질문도 알고리즘을 타고 내게로 전파가 되고, 이제 거기에 댓글을 달면서 소통을 하고 또 그 과정에서 나와 말이 잘 통한다는 느낌의 사람을 만나면 그때는 일 대일로 매칭이 되는 기능도 가지고 있더라고요. 나아가 나와 코드가 잘 맞는 사람들끼리 프라이빗하게 어울릴 수 있는 관심사별 커뮤니티에도 참여할 수 있고, 관심사 또한 굳이 연애나 결혼뿐만이 아닌 음식이나 애완동물, 재테크, 운동, 문화생활 등등 총 열세 개의 카테고리가 있지만 그 외에도 꾸준히 유저들의 니즈에 따라 점차 추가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또 혹시라도 간혹 이상한 뻥쟁이들이 관심사로 뻥치지 못하게 인증 시스템도 매우 철저하게 운영하고 있다고 하니 정말 누군가와 한번 알아가 보고는 싶은데 앱을 이용해야 한다면 두말 없이 꼭 추천해드리고 싶은 앱입니다. 쑥스럽지만 저도 지금 여기에 가입되어 사진과 질문을 올려놨으니까 저에게 궁금한 점이나 간단한 연애 피드백을 원하는 분들도 들어와서 저랑 소통도 하고 정말 좋은 사람, 좋은 인연 찾아보시기 바래요. 자, 그럼 이제 진짜 본론으로 돌아와서 좋은 남자를 알아볼 수 있는 두 가지 방법 출발해 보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좋은 남자란 어떤 남자인가? 먼저 이 기준부터 확실히 잡고 가셔야 좋은 사람을 만날 확률을 보다 크게 높일 수 있습니다. 그동안 여러분이 생각하셨던 좋은 남자란 어떤 기준을 가진 남자였나요? 착한 남자, 말 예쁘게 하는 남자, 리더십 있는 남자, 뭐 그 외에도 좋은 남자의 기준을 다 갖다 붙이면 한 백 개도 넘게 만들 수 있겠지만 굳이 그렇게 어렵고 세세하게 가지는 맙시다. 남들이 다 좋다고 꼭 나에게도 좋은 건 아니에요. 제가 늘 하는 말 있죠. 연애는 단순하게 생각할수록 쉬워집니다. 그런 의미에서 제가 생각하는 좋은 남자의 가장 정확한 정의는 최대한 나와 잘 맞는 부분을 많이 가지고 있는 남자가 좋은 남자인 거예요. 그러니 이제부터 여러분은 남자를 소개받거나 누군가와 알아가 볼 기회가 생길 때마다 그저 주변 사람들이 좋다는 기준으로 그 사람을 평가하는 게 아닌 정말 내가 선호하는 부분만을 딱 잘라 그에게서 그 모습이 얼마나 보이는지에만 최대한 포커스를 맞추셔야 합니다. 근데 이게 말로만 들으면 쉬운데 행동으로 옮기려고 하면 결코 쉬운 게 아니에요. 왜냐? 대부분의 사람들은 본인이 진짜 원하는 것조차 모르고 살 때가 많기 때문입니다. 고로 상대에게 나와 잘 맞는 부분이 있는지 없는지를 정확히 알아보기 위해서는 두 번째, 내가 어떤 사람인지부터 알아야 해요. 이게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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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겁니다. 아마 연애가 실패하는 거의 모든 사람들의 가장 큰 원인도 본인에 대한 탐색의 부진이라고 저는 생각하는데요. 내가 정확히 무엇을 좋아하는지, 무엇을 싫어하는지, 어떤 취향을 선호하며 어떤 성향의 인간인지 이런 기본적인 본인의 컬러도 알지 못한 채 그저 분위기에 취하고 외롭고 힘들고 어딘가에 기대보고 싶다는 마음으로 섣불리 누군가를 만나고 연애가 시작되다 보니 훗날 이별 직전에서야 이 사람이 나와 맞지 않다는 걸 받아들이게 되는 경우가 가장 대표적인 경우죠. 이런 케이스 은근히 많습니다. 그 말은 즉 본인이 본인에 대해 얼마나 잘 알고 있는지에 따라 좋은 사람을 선별할 수 있는 눈도 결정된다는 뜻이죠. 이게 바로 좋은 남자만 골라내는 여자와 남자를 볼 줄 모르는 여자들의 가장 큰 차이이며, 내가 나를 알아가는 이 과정이 생략되어 있는 사람은 주변에서 아무리 남들이 좋다는 사람을 만나게 돼도 나와 안 맞는 남자를 만나게 될 수도 있다는 불행의 확률에서 완전히 벗어나지 못하는 겁니다. 그렇다고 뭐 어디 철학자 마냥 나는 누구인가에 대한 고민으로 시간을 보낼 필요까지는 없고요. 가장 심플하게 딱 두 가지만 생각하시면 쉽게 할 수 있어요.
일 번 생활비를 제외하고 내가 주로 돈을 쓰는 곳은 어디인가? 이 번 셀카를 제외하고 내가 주로 찍는 사진은 어떤 사진인가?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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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은 확률로 이 두 가지의 나의 진짜 관심사와 성향이 숨어있을 때가 많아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은 그렇게 찾아낸 나의 관심사와 성향을 토대로 나와 최대한 잘 맞는 부분이 많은 사람만 찾아내면 되는 거예요. 명심하세요. 내가 만날 사람에 대한 기준은 철저히 내 기준으로 정하는 겁니다. 주변 사람에 대한 이야기는 그냥 참고 정도만 해야지 너무 거기에 매몰되다 보면 나중에는 정작 내가 원하는 게 뭐였는지 연애에 대한 본인의 정체성까지 흔들리게 될 우려가 있기에 늘 누군가를 만나기 전에는 아주 잠깐이라도 좋으니 본인에 대한 기본적인 탐구를 마친 후의 관계도 진전시켰으면 좋겠어요. 너무 생각하고 만나는 것도 피곤한 거지만 너무 생각 없이 만나는 것도 무모한 거니까요. 부디 후회 없이 선택하고 후회 없이 사랑하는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의 요약. 좋은 사람에 대한 기준은 철저히 내 기준으로 정하는 것이며, 좋은 사람이란 최대한 나와 맞는 부분이 많은 사람이 좋은 사람이고, 좋은 사람을 알아보기 위해서는 우선 내가 어떤 사람인지부터 알아야 한다. 그리고 그것을 알 수 있는 가장 빠른 방법은 일 번 생활비를 제외하고 내가 주로 돈을 쓰는 곳은 어디인가? 이 번 셀카를 제외하고 내가 주로 찍는 사진은 어떤 사진인가? 그 안에 힌트가 있다. 끝으로 잘 맞는 사람을 찾고는 싶지만 현재 시간적 여유나 정신적 에너지가 없는 사람들은 고정 댓글에 링크를 남겨놓을 테니 플린트를 깔아 둘러보는 것을 추천한다. 연애와 사업과 싸움의 공통점은 먼저 움직이는 사람이 유리해진다는 것. 이상 많은 도움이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영상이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여기 있는 사진 한번 눌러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아프지 말고 삽시다. 석구리였습니다.